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과거에 저지른 실수나 잘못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조금씩 고쳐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절로 생길 것입니다. 문제에 직면할 때 발전하는 법입니다. 연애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해가 걷히고 사랑을 되찾습니다. 사람들의 응원으로 큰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아름다운 보름달입니다. 충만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법이니 현상 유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소띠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불만족스럽고 부당한 상황이지만 명쾌한 해결법도 없어 곤란합니다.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뭔지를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닙니다. 금방 사랑에 빠지고 또 금방 사랑이 식습니다. 마음이 다소 불안하니 평정심을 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가진 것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기 질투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이에 휘둘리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한다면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분주하게 노력하는 모습에 하늘도 감동하여 명예와 재물이 생깁니다. 좋은 운이 열려 있으니 더욱 과감하고 대범하게 일을 추진하세요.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옵니다. 불편합니다. 대화를 통해 적당한 타협을 보는 것이 낫겠습니다. 금전운, 곤란했던 상황이 어느 순간 해결됩니다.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어려움이 사라집니다. 원하는 바가 곧 이루어지는 모습이니 계속 노력한다면 성공이 더욱 가까워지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토끼띠분, 문학, 철학 등 정신적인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혜를 얻고 한층 성장하는 날입니다. 밀어놓았던 공부가 있다면 이 시기에 하는 것이 참 좋겠습니다. 연애운, 기다리는 사람의 소식이 늦어져 답답합니다. 좀 더 시간을 두고 서로를 알아가야 합니다. 상대의 어려움을 배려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예기치 못한 어려움으로 일에 차질이 생깁니다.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상황이 불리하니 공부를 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용띠분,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기쁠 때일수록 더욱 조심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지금은 다소 부족하지만 곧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진실한 사랑을 표현할 때입니다. 금전운, 깜짝 놀랄만한 일이 생겨 난처해집니다. 두렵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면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잘 진행이 될 것입니다. 이럴 땐 혼자서 독단적으로 해결하기보다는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연애운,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금방 또 해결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신뢰를 쌓아 올리는 데 집중하세요. 금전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습니다. 행동하고 나아갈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일의 결실을 맺습니다. 힘차게 정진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아낌없이 나눈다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차분하게 절제하고 있으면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이 가득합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습니다. 현재 상황에 감사하며 행복을 유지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금전운, 부푼 마음에 비해 성과는 부족합니다. 한순간의 대박을 노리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차분한 자세로 전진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양띠분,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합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랜다면 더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때입니다. 연애운, 꽃잎이 휘날립니다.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내면을 가꾼다면 더욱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실패했던 일이 성공으로 바뀝니다. 위기가 기회로 반전됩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행운은 여러분의 손을 들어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간다면 뜻하는 바를 이루게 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빠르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입니다. 연애운, 주변의 방해에도 묵묵히 걸어왔기 때문에 값진 사랑을 얻습니다. 겸손한 자세를 잊지 않는다면 더욱 뜨거운 사랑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금전운, 해야 할 일이 늘어나 많이 바빠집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맡은 바를 해낸다면 시간이 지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인솔한다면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포용력 있는 대인의 자세로 임한다면 목표를 달성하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좋은 일이 생깁니다. 천생연분입니다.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행복한 결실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노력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으나 잘 극복해 나간다면 큰 결실을 맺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좋은 제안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주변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억울한 오해가 생깁니다. 그러나 이에 휘둘리지 않고 현재의 모습에 집중하고 노력한다면 믿음을 되찾을 것입니다. 금전운, 생각보다 큰 결실을 맺습니다. 손님들이 가득 차고 여러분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이럴 땐 베풀수록 몇 배의 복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자세로 임한다면 호랑이 굴에서도 살아나올 수 있답니다. 연애운, 기대하지 않던 중에 기쁜 일이 생깁니다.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듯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정성을 가지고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결실을 얻습니다. 금전운, 금방 될 듯 하지만 원하는 결실을 맺기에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처음엔 손해보는 듯 해도 곧 좋은 일로 바뀌어 안정을 되찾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